자, 십 번 오른쪽 그림에서 입구에서 공을 떨어뜨릴 때 B로 들어갈 확률 구하라. 아, 이거 몇 년 전에 어떤 학교에서 나왔던 기출문제와 거의 흡사한 문제야. 잘 보도록 해. 자, 이렇게 가서 B까지 가고 싶은 거잖아, 지금. 맞지? 자, B로 들어가고 싶어. 내가 구하고 싶은 건 확률이야. 자, 그러면 각각 내려갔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나눠지겠지, 이렇게. 그런데 이쪽으로 갈 확률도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야. 자, 그러면 일단은 얘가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경로를 한번 표시해 볼까? 자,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뭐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겠지. 맞아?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똑같이 왔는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겠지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, 자, 이제 파란 걸로 표시해 볼까? 자, 얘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 수도 있겠지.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올 수도 있어. 자, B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총 네 가지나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쪽 왼쪽에 있는 빨간 거는, 자, 이쪽에서 이분의 일이지. 이쪽으로 갈 수, 갈 확률, 갈 확률. 이분의 일에다가 이쪽 와서 또 나눠지잖아. 여기도 이분의 일. 또 이쪽에서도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나눠지는데 또 이것도 이분의 일이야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볼까? 자, 이제 파라, 이걸로 써볼까? 자, 여기에서 왼쪽, 빨, 왼쪽, 오른쪽으로, 왼쪽으로 갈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고. 자, 이쪽에서 또 나눠지는데 이쪽에서 왼쪽으로 가야겠지, 그치? 여기도 이분의 일이고. 이쪽에서는 오른쪽으로 가야겠지? 자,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이 세 개의 확률을 곱해야만 이 확률이 나온다는 얘기야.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마찬가지겠지? 왜 그러냐면 여기 이분의 일, 여기도 이분의 일, 또 여기도 이분의 일이니까. 그러면 파란 것도 다 마찬가지야. 여기도 다 마찬가지라는 얘기지. 각각의 모든 경우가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곱하니까 팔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나오는 거야. 그럼 팔분의 일 곱하기 사를 해도 되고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일을 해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지. 자, 그래서 곱하기 사를 하니까 이분의 일이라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어. 각각의 분기점마다 이분의 일의 확률이 있고 그런 게 세 가지가 있는데, 그치? 그래서 팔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나왔는데 그런 길이 총 네 가지 길이 있으니까 곱하기 사를 했다는 뜻이라고. 자, 이해됐어?